근데 저 오늘 불렀던 이유는 저도 옷 준비했잖아요. 아시안컵 때문에 프리뷰 하러 왔죠.
어.
이라크랑 경기하는 프리뷰 아닌가요? 저도 얼핏 보면 이라크 사람처럼 생겼죠.
아, 그럼 저도 그럼 저도 그러면 오늘 맞춰서 옷을 좀 자 입겠습니다.
대한민국 거 프리뷰 하러 왔죠.
아, 그럼요. 대한민국 거 했죠. 예.
아, 참. <laughs> 진짜 분위기가 싸했어요. 아까부터. 봐요. 근데 알아야 되는 거, 저도 그런 능력이 있어요.
아, 네네.
이거 지금 안 벗으면 <laughs> 대한민국 큰일 날 수 있어요.
어.
그러면 같이 벗읍시다.
아, 그렇습니까? 아, 진짜요?
이 저주 같이 없애기 위해.
여러분들 어때요? 그냥 아, 진짜?
네, 까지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예. 아, 자.
오케이. 협의했네요. 오케이. 이제
저 그냥 옷 벗었어.
왜 이렇게 쉬웠나 했어요.
아,
근데 저 오늘 불렀던 이유는 저도 옷 준비했잖아요. 아시안컵 때문에 프리뷰 하러 왔죠. 이라크랑 경기하는 프리뷰 아닌가요? 저도 얼핏 보면 이라크 사람처럼 생겼죠.
아, 그럼 저도 그럼 저도 그러면 오늘 맞춰서 옷을 좀 자 입겠습니다.
대한민국 거 프리뷰 하러 왔죠.
아, 그럼요. 대한민국 거 했죠. 예.
아, 참. <laughs> 진짜 분위기가 싸했어요. 아까부터.
아, 예, 예.
설마.
아, 제가 약속을 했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에 그 잠깐, 아주 잠깐 저 아스날이 말이죠.
설마.
1위 달릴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하도 그때 이제 그 토트넘을 뭐라고 하시고 이제 예, 저 아스날을 하도 쳐올리시길래 제가 그부터 이제 아스날 유니폼을 입고 제가 하겠다.
<laughs> 네.
그 다음부터 그냥 그대로 곤두박질 치기 시작했습니다.
와. 그러니까 완전 저주 걸렸나 봐요.
아, 네네.
근데 알아야 되는 거, 저도 그런 능력이 있어요. 이거 지금 안 벗으면 <laughs> 대한민국 큰일 날 수 있어요.
어.
그러면 같이 벗읍시다.
아, 그렇습니까? 아, 진짜요?
이 저주 같이 없애기 위해.
여러분들 어때요? 그냥 아, 진짜?
네. 그런 나쁘는 안 주기 위해.
그러면 정말 딱 한번 옷 벗고 깔끔하게.
네. 오케이. 네.
아, 좋습니다.
완전 벗는 거 말고요. 네.
알았습니다.
속옷까지 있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예. 아, 자.
오케이. 협의했네요. 오케이. 이제
저 그냥 옷 벗었어.
왜 이렇게 쉬웠나 했어요. 아니요, 대한민국 파이팅! 꼭 우승해. 우와, 우와, 우와.
약속.
너무 사랑합니다. 네, 여건 클린스만.
약속을 했으면 없어야죠.
Wie heißt du?
아, 예, 예.
네. 아우, 근데 솔직히 저는 원래 목요일 날에 나오잖아요.
아, 그렇죠.
스케줄이 조금 엉켜서 그쪽에서 요청해서 솔직히 수요일 날에 올 수 있나. 저는 원래 7시고.
어. 어허.
근데 7시에 스케줄이 있었어요.
네, 네.
굳이 이번 주 나와야 되는 이유가 이거 하고 저 까기 위해서.
어.
솔직히 토트넘 완전 못했을 때 핑계 삼아서 저 못 나오게 했어요. 이거 너무 억울해요, 저 지금.
아, 뭐, 오늘은 토트넘 얘기보다 이제 아스날 얘기 해야죠. 아, 최고의 팀.
알았어요. 이거 벗을게요. 혹시 저도 대한민국 사랑하니까.
아, 예, 예. 최고의 팀 아스날 얘기를 해야죠.
네.
예, 자, 최고의 팀 아스날 얘기를 오늘 하는 걸로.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자, 보자. 1위가 리버풀 맞네요. 저 2위가 빌라, 3위가 시티입니다. 그리고 이제 4위가, 아이고, 아스날이 4위가 됐네요.
그래도 top 4잖아요. 그 밑에 있는 팀들은 바로 좀 못하는 팀들이에요.
그래요. 야, 토트넘하고 1점 차밖에 안 됐어. 야, 지난번에 나오셨을 때만 하더라도 말이죠. 토트넘에게 그렇게 뭐라고 뭐라고 그러더니 그 토트넘과 1점 차밖에 되지 않는다.
그래도 top 4 아니잖아요, 토트넘.
야, 근데 최근에 그 오른쪽에 보니까 이제 최근 성적이군요.
네.
빨개. 다 저 L이라는 게 좀 졌다는 뜻이죠?
5경기 중에 3번 졌죠.
개발렸다는 뜻이죠. 예, 발렸다는 얘기고, 예.
<laughs> 졌다는 얘기죠.
<laughs> 예, 개발렸다는 얘기고, <laughs> 이게 이제 W가 이제 win, 이겼다 이런 소리 같아요.
네. <laughs> 이겼죠, 이겼죠.
한 번이, 야, 최근 5번 경기에서 한 번.
브라이튼. 브라이튼은 누구랑 했을 때 4대0 앞서가다가 그냥 봐줘서 4대2로 이겼죠.
어허. 어허.
아, 그 토트넘이었죠. 최근 경기.
아, 그래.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요. 근데 밑에 있는 토트넘은 5경기에서 4승, 와, 1패밖에 안 했네.
그 정도 차이죠. 와, 운 좋게 잘했죠.
이야.
네.
자, 그래서 이렇게 오른쪽에 봤더니 이제 막 발린 팀들이 있는데, 야, 풀럼한테 발려요?
아니, 솔직히 이 경기 중에 최근 풀럼 경기만 빼면 나쁘지 않았어요, 경기 내용.
웨스트햄에게
저희가 이겼어야 돼요.
야, 런던의
되게 운 안 좋게 졌어요.
주인은 이제 풀럼이네요. 아니, 왜 이렇게 나락으로 빠진 거예요? 왜 이렇게 개 못했어요?
아니, 개 못한 거 아니잖아요, 솔직히.
아니, 최근 5경기에서 승리가 하나밖에 없고 3패를 당했는데,
아니, 경기 봤으면 진짜 풀럼 경기 빼고 저희가 뭐 리버풀 경기는 비슷비슷하게 잘했고 두 팀이 그래서 비겼어요.
<laughs>
안필드 가서 심지어 안필드 그 힘든 경기장에서 1대1 하고 질 뭐 그런 경기 내용 아니었어요.
아하,
비긴 거 딱 공평했어요. 하고 풀럼 경기 빼면 나머지 경기 저희가 다 이길만 했어요.
<laughs>
내용 봤을 때 아스톤 빌라 포함했어요. 인정하시죠? 웨스트햄 경기도 그렇고요.
머리죠. 아니, 자, 오케이. 그럼 풀럼전 말고는 다 개망했다고 했으니까 풀럼전은 왜 나락입니까?
네.
왜 그건 왜 나락이에요, 그러면?
아, 아스널 팬들도 진짜 큰 충격 받았어요.
아,
웨스트햄 졌던 거 진짜 내용 봤을 때 아, 그래도 이 경기 10번 하면 9번 이긴다. 걱정 없다. 그냥 그대로 하면 된다.
아하, 아하,
근데 풀럼 경기는 진짜 예외고 저는 핑계 댈 수 없을 정도로 운 좋게 5분 만에 골 넣고 난 다음에 좋은 점 하나도 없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그게 이렇게 아스날이 이렇게 추락하다가 이제 마지막에 확 떨어지는 징조잖아요, 그런 게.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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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예. 그런 게 이제 아니면 앞에 경기력은 좋았다는 게 그런 이제 경기력 도르라고 그래가지고 결과 못 얻고 경기력만 좋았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다가 이제 풀럼 경기 맞춰서 확 나락으로 빠지는.
그 얘기는 경기력이 좋으면, 꾸준히 좋으면 운만 조금 따라준다면 당연히 다시 쉽게 이길 수 있어요. 근데 풀럼 경기는 진짜 너무 못했으니까 아스널 팬도 걱정되고, 근데 약간 핑계 댈 수 있는 거 하루 덜 쉬었고 풀럼에 비해서 선수도 좀 힘들고 로테이션 하루가 얼마나 큰 차이예요.
즉, <laughs> 하루 더 쉬었다. 궁색하십니다.
만약에 어제 꽐라 했어요.
옹색하십니다.
오늘 경기 해야 된다면 진짜 힘들잖아요. 그 다음 날은 한 100% 더 나아요. 네. 그래서 그 하루도 소중하고 하고 약간 그래요. 좀 인정해야 될 거 약간 덜 원했던 것 같아요.
덜 원했다?
그게 예, 풀럼 선수들보다 봤을 때 뭔가 하고 그 로테이션을 아스날 팬들 너무 좀 답답해져.
간절함이.
은케티에 넣었다는 거 당연히 제수스가 조금 부상 우려 있어서 했겠죠.
아하.
그래서 선택은 없었겠죠.
아.
근데 은케티에 키워 선수도 이렇게 레프트백에 놓고 토미야스 아직 복귀한 지 얼마 안 돼서 그 로테이션 두 명이 진짜 조금 치명적이었죠. 네, 그래서 핑계는 저기까지고 솔직히 걱정돼요. 그 경기 이후. 근데 오랫동안 말한 것처럼 프리미어리그 경기 없잖아요. 아스널한테 너무 유리하지 않아요. 그래서 다시 리셋 되는 거죠.
왜요? 아하.
다시 초반에 저희가 제일 잘했던 팀 중에 하나였잖아요.
다른 팀은 리셋 안 돼요?
지금도 그렇고요. 지금 4위예요.
아니, 다른 팀들은 리셋 안 되나?
2점 차이. 2점 차이. 아니 근데 아스널은 해왔던 것만 계속 해가면 풀럼 경기 빼고 괜찮을 거예요. 네. 아니 최근 5경기 그 게임 플레이만 한다면 괜찮을 거예요.
어허. 최근 5경기처럼 계속 돌아가면 된다.
풀럼 말고.
그럼 5경기에 1승씩만 한다. 그러면 한 8스날.
아이 그거 운이 안 좋아서 저희 세 경기에 66 슈팅에 3골만 넣었잖아요.
그 경기력 도르, 그런 게.
그래서 저희가
아니, 그렇게 따지면 토트넘이 슈팅 제일 많아요, 슈팅은.
그거는 필요 없고요.
뭐가 필요 없어.
네. 지금 아스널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 논리랑 이 논리랑. 아니, 이게
네, 네. 걱정 안 해줘도 돼요. 저희 괜찮아요. 지금도 챔스고요.
걱정하는 게 아니라 놀리고 있는 거예요. 제가 왜 걱정을 해요?
<laughs> 뭐 놀려도 돼요. 그래요. 결과만 봤을 때. 근데 내용 봤을 때 저희는 아직까지 리버풀, 맨시티랑 같이 경쟁하고 있어요.
아하, 아하.
타이틀. 애스턴 빌라는 그냥 금방 떨어지겠죠. 근데 세 팀은 아직까지 있어요.
아, 빌란 떨어질 거다. 아하.
네.
아니, 그러면 토트넘하고 1점 차인데?
타이틀 레이스에.
그럼 토트넘도 껴줘야죠.
절대. 아니 토트넘
난 웨스트햄은 좀 그래. 그래서
팬들도 그렇게 생각 안 하잖아요.
누가 어떤, 너무 성급한 일반의 오류 아닙니까? 어떤 서베이 해보신 거예요?
현지 팬들 자기네들 타이틀 우승할 수 있다. 소수일걸요?
아니, 그걸 어떻게 알아요?
100%. 한국 토트넘 팬들도 진짜 타이틀 레이스에 있다는 거 지금도 한번
자, 여러분, 자, 지금 당장 그러면 우리 한번 해봅시다.
네.
투표창 열어가지고 토트넘 우승한다고 믿습니까? 믿지 않습니까?
오, 다 그렇게 얘기해요.
해봅시다. 자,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 있어요.
지금 58대 40이면 6대 4예요.
거의 5대5. 근데 솔직히 이거는 토트넘 팬들 얘기고 손흥민 팬들 얘기인데
아니 아까 토트넘 팬들도 그렇게 생각 안 할 거라고 했잖아요.
아니 근데 저를 싫어하니까 이렇게 그냥 놀리는 거예요. 저도 알아요. 다른 데 가서 이 말 안 해줘. 그러면 축구 잘 못할 이렇게 평가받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피터 싫어하지 않는다. 굉장히 관대해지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순위가 붙다 보니까 이제
착각하지 마요, 여러분. 아스널을 싫어하는 거지 저를 싫어하지 않습니다. <laughs>
아니 아, 지금 보니까 여론도 자 이렇게 바뀌네요. 사실 토트넘 아스날이 너무 잘할 땐 말이죠.
네.
피터에 대한 그 정말 그냥 근거 뭐 그냥 싫어. 무조건 그냥 싫다 싫다 이런 분들 많았는데 이젠 측은지심이 생겨가지고 나 피터 좋아한다.
네. 네. 아, 그쵸. 이제 아스널 못하니까 그냥 예뻐해주고 그러네요. 아, 이거 뭘 선택해야 되죠?
피터 사랑한다.
그래도 아스널 승 가는 걸로. 저 미워도 돼요.
아, 예, 예.
저도 오랜만에 그 맛 봐야 되죠.
자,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뒤에도 좀 더 구체적으로 여쭤볼 텐데 일단은 지금 아까 뭐 좀 로테이션 문제도 좀 있었다.
네.
예, 뭐 네, 그다음에 좀 더 어떤 이 승부에 대한 강렬함이 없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로테이션 깊이도 좋지 않고 조금 뭔가 다 다운돼 있었어요. 네.
예, 그 또 다른 측면으로 말이죠. 제가 사실 그때 잘 나가실 때 아스날 좋을 때 제가 하도 저 사실 약간 좀 얄미워가지고 말이죠.
네. 음. <laughs>
그래서 제가 제 저주력을 한번 발휘하겠다. 그래서 제가 모든 아스날 경기 앞으로 할 때마다 제가 아스날 옷을 입겠다.
네. 음.
근데 제가 적잖게 아스날 옷을 입고 했거든요.
진짜요.
예, 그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거가 미쳤는 영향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영국 사람들도 스포츠에 대한 그런 저주를 안 믿는 편 아니죠.
아, 영국 분들도.
진짜 선수들도 그렇고 그런 루틴 있고 그런 ritual 있는데 저는 솔직히 그런 거 안 믿는 편이긴 해요. 저도 선수 생활 했을 때 뭐 대학교 학교 때 그런 거 아예 없었지만 하도 한국 분들 댓글 봤을 때 이런 거 100% 있다는 분이라고.
아, 네, 네. 네.
그래서 진짜 무당 같은 거 좀 무섭습니다. 저 이거 그만둘 수 없을 것 같아요. 이 자리 원하도. 네, 진짜 어떻게 바로 그렇게 효과가 있죠.
아, 예. 예, 예.
하지 마세요. 네, 이거 입는 것도 싫어하잖아요.
아니, 제가,
아, 본인도 싫어하죠.
왜 싫어요? 저는 모든 팀, 저 토트넘 팬 아니에요.
토트넘 팬이면 이런 거 싫죠.
저는 그냥 축구 팬이에요. 저는 모든 축구를 좋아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오케이. 그러면 아스널 응원도 약간 그런 마인드 좀 있죠?
아, 예. 그럼 모든 사람들이 다 이겨야 된다. 좋은 경기 했으면 좋겠다.
<laughs> 놀고 있네요. <laughs>
자, 지금 좀 더 구체적으로 가볼게요.
네.
아니, 이 스트라이커 아까 은케티아, 뭐 제주스 뭐 이런 얘기 좀 하셨는데, 제가 지금도 봐도 득점이 저 토트넘까지 하면은 득점이 제일 적은 팀이더라고요.
네. 근데 반대로 수비는 되게 강력했죠.
아, 자, 그러니까 하나씩 풀어보자고요.
최근까지. 이제 뭐 한 4골 넣었죠.
그러니까 실제로 좀 아스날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도 보면 지금 봐요. 최근에 어쨌든 풀럼에게 한 골, 그다음에 웨스트햄 경기에 골 못 넣고 리버풀 경기에 1대1이고, 그러니까 한 골 아니면 못 넣거나 두 골이거나.
네.
사실 이제 그 우승을 경쟁을 할 때 물론 뭐 우노제로라는 것도 있지만 그래도 좀 아스날이 확실히 스트라이커의 문제가 좀 있다.
있죠.
네.
있죠. 저희도 저번에 얘기했던 것 같아요. 제수스가 안 나왔을 땐 케티아의 아쉬움 점도 있고, 제수스 자체도 goal scorer 그런 공격수 아니잖아요.
그렇지.
그냥 열심히 뛰고 하고 그거 진짜 풀럼에 제일 아쉬웠던 것 같아요.
많이 만들어. 그렇지. 그쵸.
외데가드 그 후반에서 막 좌절했던 거, 그 pressing가 제수스부터 시작했는데 은케티아가 그만큼 못하고 모자르고 피지컬도 조금 안 버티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제수스는 그 면이 좋으니까 그래도 괜찮아요.
아하.
근데 그 백업 스트라이커 아니면 로테이션 돌려야 될 때 진짜 은케티에가 많이 모자르긴 하죠. 그래서 넘버 9 꼭 1위로 필요하다는 전문가들 많아요.
어허허.
영국에서 뭐 아이반 토니 얘기도 나오고 뭐 솔란케도 나오고.
예. 근데 아이반 토니는 솔랑키 나오고.
근데 아이반 토니는 100% 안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비싸고 하고 그 값에 비해서 뭐 가성비 없고. 그래서 솔란케 얘기 오히려 많이 나오는데 저도 이번 시즌만 잘하는 거 보니까 조금 두렵고.
본머스에서 워낙 잘해주니까. 그렇지.
네, 그래서 해결은 1월 달에 있을까? 그거 좀 물음표 있고. 그래서
아니 근데 만약에 못 데려오면 스트라이커.
그러면 <laughs> 아니죠.
그럼 그냥 사스날 하는 거 아니에요?
저번 시즌에 그 스트라이크 가지고 몇 위였어요? 2위였죠.
럭키였죠, 럭키.
뭐가 럭키였어요?
아, 이번 시즌 저기 다른 데 그 지난 시즌 리버풀이 조금 떨어져 줬던 거잖아. 지금 리버풀 다시 올라오잖아요.
아니요. 저도 이제 2월 초인가 리버풀 경기 있고, 그래서 저희도 괜찮아요.
내가 봐서 스트라이커 영입 안 하면 진짜 5스날 6스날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3월인가? 3월? 네. 아이 무슨
영입은 안 하면 진짜 스트라이커 영입 안 하면.
저번 시즌 못 봤어요. 저희가 얼마나 잘했어요. 맨시티도 그때 넘버 9 없을 때 우승했어요?
아니
안 했어요? 했죠. 했죠.
이미 어제 내린 눈이잖아요. 자꾸 지난 시즌 얘기하면, 아, 그 토트넘도 그 유럽 챔피언스리그 결승에 올라갔던 시즌이 있는데,
아, 그건 뭔 상관이에요.
뭘 무슨 말이라니?
<laughs> 지금 챔피언스리그 때 있지도 않은데요. 네.
어?
아니 근데 그 스트라이커 없더라도 저희가 보여줬잖아요. 그거 중요하잖아요. 저번 시즌.
아, 그럼 없어도 된다.
저번 시즌. 아니 있으면 <laughs> 훨씬 더 좋겠지만 그 시장 봤을 때 적절한 선수는 없을 것 같아요.
없어도, 원래 겨울 이적 시장이 선수 영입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쵸.
예.
하고 더욱 더 그 포인트 강조되는 건 넘버 9 goal scorer 어떤 팀이든 잃고 싶진 않고.
맞아요.
그래서 아이반 토니 그 값에 안 살 것 같고 솔란케 뭐 그거에 한 반값 뭐 5천만 파운드 데리고 온다 해도 당연히 은케티에보다 낫겠지만 아테타가 그렇게까지 약간 도박하겠어요.
와, 5천만 파운드야, 솔랑키도? 어허.
FFP 그 Financial Fair Play도 신경 많이 쓰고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진짜 조금 걱정 포인트지만 제주스만 제대로 한다면 하고 마티넬리하고 에드가드 문제이긴 또 하죠.
아, 어허.
저번 시즌에 15골 15골 넣었는데 이번 시즌 마티넬리 2골, 지금 이 시점 반 시즌 했는데 외드가드 한 4골 정도.
어.
그 선수들 조금 더 수월하게 하버츠랑 조금 더 잘 호흡 맞추면서 그러면 저번 시즌만큼 할 수 있죠.
음.
왜 못해요?
제가 더 걱정하는 건 뭐냐면, 우려하는 건, 지금 그래도 계속 잘해주고 있던 사카 같은 경우도, 이번에 나온 거 봤더니, 인터뷰 나온 거 봤더니, 최근에 계속 부상을, 고통을 참고 뛰고 있다.
네. 네. 네.
이런 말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건 뭐냐면, 좀 적절하게 쉬어야 될 때 못 쉬고 있고, 일정이 작게 빡빡한 것도 있지만, 근데 여기서 공격수가 영입이 안 되면, 하반기로 예를 들면 챔피언스리그도 치러야 되잖아요.
그쵸. 네. 그쵸. 네.
그리고 또 FA컵도 이번 주말에 리버풀이네.
맞아요.
그럼 또 졌네.
네. <laughs> 아니, 근데 리버풀도 지고 싶고 저희도 지고 싶어요.
FA컵에선
근데 문제는 아스널가 홈 경기라서 아마 저희가 통과할 것 같아요. 원하지 않은데. 솔직히 리버풀도 원하지 않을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리그 타이틀 경쟁 때문에
네, 근데 원정이니까 유리해요. 리버풀가 빠질 수 있어요. 쓱.
쓱 빠진다.
솔직히 FA컵 진짜 집중할 여력이 안 되죠. 그죠?
아까 주말에 리버풀 경기는 사실은 뭐 좀 서로가 지려고 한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으면 약간 밑밥 가나?
<laughs>
졌을 때 전 사실 그 FA컵 그렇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아, 근데 신경 안 쓰죠. 저희는 타이틀 지금 누리고 있는 팀인데 뭐 토트넘 같은 팀은 FA컵 누릴 수 있죠. 근데 이거 토트넘 까는 거 아니고 토트넘 같은 팀은 FA컵 우승하면 난리 나요. 진짜 오랜만에 big trophy죠. 그래서 그 입장 차이는 있긴 있죠. 솔직히. 네네네.
<laughs>
뭐 부자는 로또 이겨서 1억 이긴다. 기쁘지 않죠. 근데 조금 거지는 네.
아스날이 프리미어리그 우승한 지가 언제죠?
그러니까 누리고 있죠. <laughs> FA컵은 최근에도 많이 우승했잖아요.
저도 아스날 이렇게 우리 아스날이 그 리그 우승한 지 기억이 잘 안 나요.
나죠. 왜 안 나죠?
제가
Invincible. 무패. 그런 기록 봤어요?
어느 정도 나이가 된 이후로는 아스날이 우승하는 골을 본 적이 없어요.
K리그에도 무패 기록 있나요?
어쨌든 기억이 없어요.
없죠. 전 세계적으로 없는 거.
아니, 전 세계적으로 있죠. 왜 없어요? 몇 개 팀들이 했죠.
거의 없죠. 네, 네, 거의 없죠.
독일에도 있었고.
네, 네.
예, 예.
아, 지금 이렇게 얘기하니까 저도 희망 다 쭉쭉 빨아 <laughs> 먹는 것 같아요. 저는 당연히 아직까지 top 2 할 수 있다 이런 생각 들고 들어왔거든요.
어?
근데 이렇게 얘기하니까 너무 우울해져요. 그만하세요. 뭐 토트넘 얘기하면 안 돼요?
아니, 우리 아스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아니, 걱정되니까. 1위 하다가. 자, 순위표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왜 이렇게 많이 봐요?
아니, <laughs> 1위 하다가, 이 4위까지 이게 나락을 치니까 걱정되니까 물어보는 거죠.
1월 달에 맨시티랑 동점이다. 완전 성공이죠. 어떤 팀이든.
아니, 동점이 아니잖아.
그쵸? 아, 동점이잖아요. 40점. 40점, 40점 맨시티랑.
아니, 맨시티 한 경기를 덜 치렀잖아.
뭐 그거 무슨 상관이에요. 질 수도 있죠. 네.
자, 그래서 지금 저기 한번 그 아스날의 앞으로 향후 일정을 한번 좀 볼게요. 예, 요거는 이제 어떻게 회복이 좀 될까 좀 봐야 되는데.
아, 나쁘진 않죠, 솔직히.
예, 자, 일단 뭐 FA컵은 아까 뭐 크게 신경 안 쓴다고 일단 밑밥을 깔아놨어요.
<laughs>
이번 주말인데 우리로 얘기하면 정확하게 이제 월요일 새벽이죠.
보지도 않아요. 네, 팬들. 안 봐도 돼요. 네. 네.
여하튼 20일로 4스날로 살아야 되는데 그 전에 일주일 전에 토트넘 이기면 이제 5스날 되는 겁니다. 이제 5스날 될 수도 있는데, 자, 요즘 최근에 런던 팀에게 계속 밟혔단 말이에요. 웨스트햄에게 밟히고 풀럼에게 팰리스도 또 야, 런던 팀이에요.
그거는 그냥 우연인 것 같아요. 그냥 우연인 것 같은데 팰리스 조금 두려운 거 올리세 선수하고 에제 선수 다시 극복하면서 에제하고 올리세 진짜 잘하죠.
그죠? 에제.
크리스탈 팰리스는 그 두 선수 있고 없고 차이가 천지 차이인 것 같은데 근데 홈 경기예요. 믿어야 되죠. 뭐 웨스트햄처럼 안 되겠죠. 저희는 경기력을 봤을 때 그 경기 다시 한다면 이겨요. 이겨요. 이것도 우리가 압도적이겠죠. possession하고 슈팅 수. 그냥 믿어야죠.
아니, 뭐 팰리스의 감독이 로이 호지슨이기 때문에 사실 로이 호지슨 감독이 무슨 뭐 점유율 오래 가져가고 이런 감독이 아니잖아요.
네네네.
사실 어찌 보면 상성적으로는 아스날이 부담스럽지. 수비하다가 때려놓고 이렇게 경기할 수 있으니까.
아니요.
에제나 이런 친구들을 상대로 해서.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네네네. 뭐 풀럼은
근데 요즘 이제 분석 안 하시네요. 이제 이 정도 되니까 다 뭐 믿음,
너무 달랐잖아요.
뭐 플라시보 효과 이런 걸 원하시네요.
풀럼은 조금 더 오픈 플레이 했는데 그래도 좋잖아요. 그래서 어떻게든 저희는 극복하고 해결답 찾을 수 있어요.
아,
아테타도 올해 이거 뭐 20일 후잖아요. 공부 많이 하는 감독이잖아요. 이 경기에 올인해서 무조건 이겨요.
누가요?
아테타.
아, 근데 오케이.
전술적으로.
아, 아르테타 공부하는 거는 인정하는데 로이 호지슨 감독은 사실 리버풀 같은 팀을 맡으면 못하지만 저렇게 중하위 팀을 맡으면 강팀을 기가 막히게 잡아내더라고요.
네. 거의 뭐 잘릴 뻔 했대요. 이번 브렌트포드 경기 안 이겼으면 못하고 있어요. 네.
여기서 만약에 아르테타가 계속 지면 잘릴 수도 있습니다. 아르테타도. 자, 근데 더 기가 막힌 건 뭐냐?
안 잘리죠.
아, 자, 1월 말에 노팅엄 원정을 하는데 말이죠.
무슨 말이에요.
노팅엄이 최근에 미쳤습니다. 여기에 여러분들 아시지 않습니까? 누누가 왔어요. 얘는 토트넘, 울버햄튼 토트넘 있다.
잘하긴 했죠. 네. 그 본머스 경기도 나쁘지 않았어요.
야,
첫 경기 졌을 때.
그리고 그 다음에 뉴캐슬인가 잡았죠?
네네네.
그리고 맨유 잡았어요. 그 다음에 이제 아스날 잡을 차례라는 소문이 퍼져 있더라고요.
그렇죠. 이거 뭔 놀림 당하고 있어.
<laughs> 아니, 전술적으로 누누나 호지슨이 되게 이렇게 딱 움츠러들다가 빵 치는 걸 잘하니까 아르테타 감독처럼 볼 소유 오래 하고 이런 팀은 딱 맞죠.
그래도 노팅엄 포레스트잖아요. 그런 거 잘하죠. 근데 타이틀 우승하려면 그런 경기 이겨야죠. 아, 그 저희는 전반에 시즌 전반에 그렇게 많이 했잖아요.
아, 지금도 우승을 생각하시는 거예요?
솔직히 경기 플레이는 그렇게 저번 시즌처럼 수월하지 않더라도 꾸역꾸역 이겼잖아요. 이번에도 당연히 크리스탈 팰리스 홈, 노팅엄 포레스트 원정 이겨야 되는 경기들이고요. 그 다음 경기가 약간 핵심이죠.
어허.
아스널 홈, 리버풀 상대. 충분히 이길 수 있죠.
아, 저때 아르테타 감독이 잘릴 수도 있겠구나.
<laughs>
5연패하면 잘리죠. 일반적으로.
뭐 포스테코글루 잘렸어요.
에? 아니, 뭐 그렇게 따지면 토트넘은 그 정도 한다며요.
잘렸어요. 토트넘은 그렇죠.
그렇죠.
네. 토트넘은 5연패는 thank you죠.
자, 그 논리는 이제 하면 토트넘은 그 정도 괜찮은데. 그러면 저기서 만약에 리버풀 경기에 져가지고 5연패하면 잘리나요?
네.
아스날 정도의 팀은 잘라요?
아, 근데 아테타가 지금까지 해왔던 거 보면 저번 시즌까지 이거 냉정하게 seriously하게 얘기하면 안 잘리죠.
안 잘린다. 근데 그 다음에 또 웨스트햄 런던 더비입니다.
안 잘리죠.
그리고
그것까지 진다면 잘릴 수 있어요. 솔직히요.
아, 근데 금방 번리나 뭐 뉴캐슬 경기는 좀 쉬울 수도 있다라고 했는데 딱 보니까 일정이 챔피언스리그 16강 딱 시작했을 때네.
제가 저번에 말했죠. 신경 크게는 안 써요. FA컵만큼 안 쓰는 거 아니지만
챔스를 신경 안 쓴다고요?
리그만큼 절대.
아, 지금 리그만큼.
절대. 그래도 제 말은 탈락하더라도 it's okay. It's okay. 리그에 집중.
뭐 현타 오셨어요?
리그에 집중. 아니, 리그에 집중.
뭐가 다 it's okay예요 이제. Everything okay.
It's okay. 아니, FA컵하고 챔스 우리가 우승하려고 목표 둔 거 아니잖아요. 프리미어리그 우승. 솔직히 프리미어리그 우승 목표인데 제가 언제 뭐 더블 트리플 한다고 했어요?
야, 이제 목표가 좀 소박해지셨습니다.
안 했죠.
<laughs> 아니, 왜 화를 내요? 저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까지 안 했죠.
화를 내세요. 예, 예.
<laughs> 중립적인 진행 아닌 것 같아서.
아, 저기.
네.
아니, 오늘 제가 아스날 옷까지 입고 왔는데, 저는 이제 아스날 편의 입장에서 저 간절해서 그렇습니다.
<laughs> 너무 감사해요.
네네.
네, 진짜 위리 있네요.
여기 하고. 근데 솔직히 아스날의 우승 가능성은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솔직히.
아스널 무슨 가능성?
우승 가능성.
우승 가능성은 진짜 이제 맨시티가 1위 가능성, 그 다음에 리버풀, 그 다음에 아스널 많이 떨어졌죠.
3위.
3위, 3위.
3스날.
네, <laughs> 아니 3위 할 거라는 얘기 아니고 우승 가능성을 따졌을 때 지금 리버풀, 맨시티 뒤에 처져 있고, 나 토트넘은 아니죠.
아. 그러면 토트넘 4위.
토트넘은 아니죠. 애스턴 빌라라는 팀 못 봤어요 이번 시즌. 당연히 같은 그런 얘기하면 안 되죠.
아이.
하고 토트넘 걱정해야 되는 거 웨스트햄이에요.
자.
오케이? 웨스트햄 걱정하세요. 네, 뒤따라오고 있어 라이벌 팀.
야, 여기서 민심 좀 얻으십시다.
네.
민심 좀 얻으셔야 돼, 이럴 때.
응?
민심 확 땡기셔야 돼요. 자, 요렇게 조금 아스날 때문에 마음들이 좀 이렇게 마음을 열으셨단 말이에요. 마음을 여셨어. 삼스날 그러니까 마음을 좀 더 여셨어. 이럴 때 그냥 토트넘 살짝 4위.
토트넘 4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잘하면 3위. 네, 진짜 FA컵도 우승할 것 같고요. 네. 토트넘 사랑, 사랑 합니다까지 못해요. 못하겠어요. 아니요. 톱4 안 돼요. 안 돼요. 꿈꾸지 마요. 토트넘은 지금 하락세일 거예요. 비수마, 사, 손 빠지는 거 어떻게 대처할 거예요? 어떻게?